자, 이걸로 나누어 떨어지고 x만, 자, 그러면 어떻게 돼? 형준아. 아니, 인수분해. 그래, 조립제법 두 번. 자, 얘를 x 플러스 1로 나눌 거예요. 괜찮아요? 자, 이렇게 했어요. 이렇게. 자, 얘를 x 플러스 1로 나눌 거다. 괜찮아? 자, 이렇게 되고, 얘를 또 얘로 나누면 마이너스 2지, 맞지? 그럼 조립제법 두 번 해. 1, 1, 마이너스 6, a, b. 자, 여기 마이너스 1. 자, 나머지가 0, 이렇게 하나. 맞습니까? 자, 그 다음에 1, 1, 마이너스 6, a, b. 자, 이거를 뭘로 나눌 거예요? 1. 자, 그때 나누는 나머지가 얼마라고? 마이너스 2다. 이렇게 식 두 개, a, b에 대한 식, 연방 나오겠네. 이거 a, b에 대한 식, 이거 a, b에 대한 식 이렇게 되겠네. 알겠습니까? 계산하세요.